할렐루야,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잠언 20장 16절에서 30절 말씀인데요. 코람데오라는 제목으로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몇 번 읽어 내려가다 보니까 생각나는 성경 인물이 있는데요. 바로 요셉입니다. 요셉의 삶이 오늘 본문의 모든 부분에 적용이 되는 것은 아니지만 곳곳에서 그의 삶이 떠오릅니다. 그 중에서 가장 비중이 큰 부분이 22절에 너는 악을 갚겠다 말하지 말고 여호와를 기다리라. 그가 너를 구원하시리라 말씀하는 부분인데요. 복수와 보복에 대한 말씀을 하십니다. 세상과 우리의 죄악된 본성은 받은 대로 혹은 거기다가 더 얹어서 갚아줘야 된다는 말을 하죠. 그러나 말씀은 복수에 대한 이야기도 꺼내지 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기다리라고 말씀하시는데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구원하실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구원은 보복의 차원을 넘어서 고통의 환경에서 건져주시고 안전하게 보호해 주실 것에 대한 약속을 뜻하는 것입니다. 또한 17절과 23절에는 모든 일을 정직하게 수행할 것을 말씀합니다. 사람의 눈을 속이면 당장은 이득을 보는 것처럼 될지 몰라도 그것은 분명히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이고 그 결과도 괴롭게 될 것임을 말씀합니다. 우리의 정직함의 기준이 세상의 법이나 사람의 이목이 아니라 하나님이 되어야 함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준이 되면 사람이 보든 안 보든 한결같이 정직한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24절에 사람의 걸음은 여호와로 말미암나니 사람이 어찌 자기 길을 알 수 있으랴라고 말씀하시는 부분입니다. 나의 한계를 분명히 깨닫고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께 전적인 의탁을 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그것이 바로 형통한 인생인 것을 기억하라는 말씀으로 여겨집니다. 나의 왕 되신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고 분별하고 계시다는 것을 기억할 때 그리스도인으로서 내 앞길을 내가 모른다고 하더라도 담대하게 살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셔서 나의 형편을 아시는 분입니다. 내가 무엇 때문에 억울하고 내가 무엇 때문에 분노하는지도 다 아시는 분입니다. 나의 유혹에 약한 부분도 다 아시는 분이시죠. 그리고 전적으로 하나님 당신을 붙들고 의지하라고 말씀하시는 분입니다.
요셉의 삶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의 삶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는 보디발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묵묵히 일하였고, 그가 보디발의 아내 앞에서 겉옷을 벗어던지고 도망가면서 붙들었던 것은 하나님 앞에서의 정결이었습니다. 내 주 왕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의 모든 염려를 아신다는 그 믿음이 있으면 믿음대로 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구 앞에서 사는 사람입니까? 사람들의 이목에 갇혀서 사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내 안에 욕망의 지배를 받으면서 사는 사람입니까? 이러한 삶들은 다 자유가 없는 삶입니다. 매여 있는 삶이죠. 누가 말하지 않아도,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내가 하나님 앞에서 사는, 하나님과 동행하며 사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무엇인가에 매이고 끌려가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주도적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울어도 하나님 앞에서, 분노도 하나님 앞에서, 욕망도 하나님 앞에서, 또한 앞날에 대한 두려움도 하나님 앞에서 해결받는 저와 묵상하는 여러분의 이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을 형통한 삶이라고 정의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묵상하는 여러분을 축복하면서 내가 매일 기쁘게 찬송 함께 나누겠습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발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우리 다 함께 성령이 계시네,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좋은 길을 걸으며 우리 한 번 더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발이 나를 아멘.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오늘도 성령이 계시네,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좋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전에 죄에 빠져서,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으리. 우리 믿음으로 다 함께 성령이 계시네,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나와 동행하시고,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 안심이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한 성령이 계시네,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할렐루야 성령이 계시네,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우리 4절 한 번 더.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할렐루야 성령이 계시네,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 한 번 더 성령이 계시네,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성령이 계시네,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한 우리 한 번 더 성령이 계시네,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 좁은 길을 걸으며 우리 한 번 더 2020년 한 해를 주 앞에 맡겨드리며 다 함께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할렐루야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의 삶 속에 매 순간 성령이 계시네.
계시네. 할렐루야. 우리 인생을 끝까지 붙드시는 성령이 계시네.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함께하시. 좁은 길을 걸으며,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 좁은 길을 걸으며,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